지금 갈 곳은 어, 시청 앞에 있는 이문안 어, 공원인데, 어, 저희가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다닐 때는 정비되지 않는 곳이었는데 구리시에서 매입해서 어, 공원을 조성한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한번 가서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음, 저기 자, 아, 바로 구리시청 앞에 있는 이문안 저수지에 왔습니다. 짜잔! 이문안 호수공원에 왔습니다. 자, 구리시의 명물이죠. 시청 앞에 있는 아, 이문안 호수공원. 아, 너무 좋은 곳입니다. 자, 소개하겠습니다. 이문안 호수공원은 어, 과거에 이문안 저수지였습니다. 저수지였는데 어, 팔십팔 년대 어, 택지 개발하면서 조금 이렇게 방치되어 있던 곳을 어, 새로 어, 공원화 시킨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장소가 굉장히 어, 작은 곳인데 어, 주변에 호수로 어, 개발하면서 주변에 카페도 많이 생겼고 어, 사람들이 이렇게 보시면은 산책하는 아주 구리시의 명소가 됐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걸어가 보실까요? 아, 어우 추워. 안녕하세요. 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물놀이 공간도 있고요. 여름에는 여기 바닥에서 분수가 나오는 곳이죠. 오늘은 날씨가 많이 추워서 어, 사람들이 많이 안 나와 있는데요. 봄에, 봄이나 이렇게 날씨 좋은 날 보면은 어르신들도 벤치에 많이 앉아 있고, 어, 시민들도 이렇게 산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렸을 때 요 길로 해서 이렇게 학교, 구리고등학교를 어, 걸어서 갔던 기억이 나네요. 이렇게, 어, 운동시설도 있고요. 봄에 오면은 여기가, 어, 굉장히 활-, 활짝 핍니다. 꼭 오셔서 보시면 아주 정말 좋습니다. 전에는 음악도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은 음악이 안 나오네요.
라디오 디제이를, 라디오 디제이 부스를 하나 설치해서 이렇게 시민들에게 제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아, 시에서는, 음, 저런 벤치, 벤치를 겨울이라, 어, 보온, 보온을 많이 신경 쓰셨네요. 구리시에서. 따뜻하네. 공원이 조성되고 주변에 카페들이 많이 생겨서 시민들이, 어, 즐겨 찾는 곳입니다. 우리 꼬매, 어, 꼬마, 꼬마들도 많이 나와서. 안녕. 화이팅! 화이팅! 한겨울에 꽃이 폈네. 토끼다, 토끼. 토끼, 토끼. 우와. 안녕. 안녕. 아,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운데도 아이들도 나와 있고, 어, 구리시 명소 맞습니다. 한 바퀴 돌기에는 정말 이 코스가 짧은데 그래도, 어, 산책하기 참 좋은 곳입니다. 저쪽 야외 무대가 뭐 조그맣게 있는데 저기서 이제 봄이 됨, 봄에, 어, 공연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예술가님들, 어, 요 장소 많이 활용해서 시민들에게 좋은 공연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제안을 하면 요 폭 한 오 미터 정도의 폭으로 한, 한 십 미터 정도로 런웨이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공연을 하면 주변에 있는, 어, 시민들이 산책하면서 자연스럽게 공연도 관람하고 할 수 있는, 음, 아이디어를 한번 제안해 보겠습니다. 길다란 런웨이, 폭 오 미터, 길이 십 미터. 그럼 여기 앉아서 이렇게 시민들 앉아있고 저 안에서 호수 위에 떠 있는 공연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이쪽도 조금 더 그 데크를 설치해 가지고 사람들이 좀 앉을 수 있는 그런 공간 활용해 보면 좋겠습니다.